오늘은 오월 십사일 태국에서 중요한 총선이 있는 날입니다. 태국인들의 관심이 상당히 뜨거운데요. 예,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탁신의 막내딸, 막내딸이 푸어타이당이라고 태국을 위하여, 태국을 위한 당 뭐 이런 말인데, 거기 당대표로 나와가지고 지금 총리를 꿈꾸면서 선거운동을 해왔고, 태국을 위한 당이 있다면은 까오끄라이라고 해가지고, 까오라는 말이 발걸음입니다. ไกล, 먼 발걸음. 어, 한국 뉴스에서는 전진당이라고 표현을 하던데요. 하여간 지금 야당 중에서는 두 당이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투표하는 날이라고 지빈이 엄마가 에, 투표를 하러 왔는데, 여기 아마 구독자분들, 친구독자들께서는 조금 익숙한 곳일 겁니다. 예전에 라이언 직원들하고 같이 봉사활동을, 나눔 활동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곳에서 지금 투표를 합니다. 저희 집이 이쪽하고 가깝다 보니까 이쪽에 와서 하고 있는데, 오, 열네 명이네요. 후보가 열네 명입니다. 태국은 후보자와 당을 함께 표기를 합니다. 까오끄라이 동네요. 예. 여기가 까오끄라이. 여기 십삼 번이 푸어타이. 예, 탁신 막내딸이 지금 당대표로 뛰고 있는 곳입니다. 푸어타이당과 태국을 위한 당과 전진당이라고 말하기 좀 그런데 하여간 전진당이라 하죠. 두 당이, 두 당에서 지금 거의 지지율 조사를 해보면은 거의 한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지지율이 나옵니다. 우리나라 총선으로 치자면은 과반수 이상이 나오면은 하원 오백 석 중에서 두 당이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겠죠. 그렇지만은 태국의 선거제도상 오백 석 중에 이백오십 석을 차지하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합니다. 투표장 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원 선거입니다. 하원 총선에서 오백 석. 하지만은 프라윳 군부가 들어오면서 헌법을 개정하면서 상원 이백오십 명을 군부에서 임명합니다. 그리고 이 이백오십 명도 하원 오백 명과 합쳐서 칠백오십 명이 총리 선출에 투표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상원 이백오십 명은 전부 군부 쪽이라고 봐야 되고요.
상원 이백오십 명 군부와 하원에서 선출되는 또 군부 쪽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려면은 지금 야당에서는 정확하게 삼백칠십육 석 이상을 확보해야지만이 과반수 이상 확보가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총리로 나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지금 가능성으로 보자면은 푸어타이당과 까오크라이당, 지빈이 엄마도 까오크라이당을 짓고 지금 젊은 사람들 추세가 까오크라이입니다. 이게 상당히 개혁적인 당인데요. 예전 총선에서도 상당한 표를 얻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헌법재판소에 의해 가지고 이 당이 해산이 된 적이 있었죠. 어쨌든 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받기 위해서는 두 당이 합치고 또 다른 당과 연합전선을 피해야지만이 과반 이상을 득해가지고 총리가 될 수 있는 건데요. 가능성은 아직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번 선거의 쟁점은 과연 군부가 다시 집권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새로운 야당이 혹은 탁신의 딸 푸어타이당이 집권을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런 관심이 모아져 있는 아주 중요한 선거입니다. 케이비에스 세계는 지금에서 특파원 하는 말은 야당이 집권을 하더라도 다시 군부와 손을 잡아서 연합전선을 하지 않는 이상 군부가 쿠데타를 다시 일으킬 염려가 있다 이랬는데, 어, 총선 전에 프라윳 정부에서 공언을 했습니다. 앞으로 태국에서는 절대 쿠데타가 없다. 뭐 쿠데타 있다 하고 쿠데타 할 리는 없겠지만 국민들 앞에 공공연하게 선언을 했기 때문에 예전보다 그렇게 막무가내로 쉽게 쿠데타가 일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하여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태국 총선입니다. 지빈이 엄마 파이팅! 자, 투표소에서 지금 태국인들이 투표하는 모습을 잠깐 지켜보면서요. 아, 참고로 지금은 열두 시경 돼가지고 지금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줄이 적은 편인데 <clears throat> 일부러 조금 사람이 없을 법한 시간을 선택해서 오긴 왔어요. 게다가 여기는 방콕의 한 중심가 쪽은 아니고 약간 외곽 쪽이라서 좀 적을 수도 있지만 우선 점심시간이다 보니까 사람이 조금 적습니다. 여러 가지 공약들을 내걸고 있는데 무상으로 이것저것 지원하겠다 하는 공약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좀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현재 집권당도 그렇고 야당들도 그렇고 대부분이 사백 바트 이상의 최저 일당을 공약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최저 일당이 하루에 지금 삼백삼십오 바트인가 이럴 겁니다. 방콕 수준이. 네, 근데 그걸 집권당에서는 사백이십 바트, 다른 당에서는 사백오십 바트, 야당에서 그렇게 하죠.
어, 그렇게들 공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선거가 끝나면은 태국인 임금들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백 바트 정도가 올라간다면은요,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수준으로 급여가 인상되는 수준인데, 뭐 사실 한 사백 바트 남짓은 올라도 돼요. 지금은 최저임금이 너무 낮기 때문에. 하여튼 공약들 중에서 태국 경제와 아주 직결될 수 있는 최저임금 일당이죠. 최저 일당에 관한 부분 또 눈여겨봐야 할 그런 공약인 것 같습니다. 좀 웃기는 게 우리나라 같으면은 투표장에 가면 한 군데 투표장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여기는 지역 투표장인데 세 군데가 있어요. 이 학교 안에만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한 군데가 있고, 처음에 제가 들어가서 찍었던 곳, 지빈이 엄마가 투표했던 곳, 그리고 또 그 옆에 한 군데가 있더라고요. 세 군데나 있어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관리가 그다지 쉽지 않을 건데 이쪽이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투표를 마치고 저녁인데요. 지금 현재 까오크라이당 전반적으로 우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란카오똥 밥봉 파타나깐이라고 하는데, 태국에 여행하실 때에 란카오똠이 많아요. 지역마다 가면은 카오똠이라는 가게들이 있는데, 이거는 뭐 고유명사라기보다는 카오똠 하면은 죽이죠, 죽. 그렇지만 죽만 파는 데가 아니고요. 갖가지 음식이 가성비가 좋고 맛있습니다. 랑카오똠이라고 이름 붙여진 데 가면은 이상하게 음식들이 다 맛있어요. 그리고 가성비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가게가 꽉 찼죠? 바깥에까지. 예.
ดูกัน เนี่ย ผมก็ คุยกับทั้งสองฝ่ายแล้ว ก็คุยนักวิเคราะห์ ต่างๆเนี่ย โอกาสร่วมตอนจริงตอน หลังเนี่ยคิดว่าแบ่ง แต่พอแล้วอาทิตย์ สุดท้ายที่ ก้าวเหมือนกับ เหมือนกับ พีค เหมือนกับพีคไป แล้ว แล้วคุณพิ ธาเริ่มถูก โจมตี ก็ดู ว่าจะแพ้ ลง นะครับ ส่วนก็ รักษากระแส ไว้ได้ แต่เขากิน เบอร์เอกคุณอุ๊ง อิง ที่อยู่ สี่สิบ ห้าเปอร์เซ็นต์ คุณเสร็จ พอคุณอุ๊งอิง เดินมากขึ้น คุณอุ๊งอิงตกลงมาประมาณยี่สิบ คุณเสร็จก็ ทำให้ จริงๆเขาไม่ได้ขยายขึ้น นี่ผมว่า ตอนโค้ง สุดท้ายเนี่ยถ้าพูดกัน ตรงๆ ตั้งแต่ สามวันสุดท้าย จะให้ เครดิตเนี่ย ผมคิดว่า ทีมงาน ก้าว ไกล เพราะว่าการ ปราศัยที่เปรียบเทียบกันใน วัน สองคืน สุดท้ายเนี่ยคืนโค้ง สุดท้ายเนี่ย ใครดูใครไม่ ชอบก้าว ไกลก็ต้อง รู้ว่าเขา ปราศัยดีกว่าคน อื่น เดี๋ยวผม สุดเลย ขอ อนุญาต เดี๋ยว ช่วงหน้า กลับ มาเนี่ยเดี๋ยวมา ว่าเป็น คุณก็พอได้
저녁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요. 방콕은 거의 다가 전진당이라고 하는 까오크라이당에서 거의 석권을 하고 있고요. 남부 쪽은 집권 여당 쪽이고, 치앙마이 쪽에서는 주로 탁신이 원래 치앙마이 출신이에요. 그래서 치앙마이 출신에서는 푸어타이당 쪽으로 거의 몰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치앙마이 북부 지역에서는 푸어타이당하고 까오까이당, 그 다음에 이산 쪽에서도 푸어타이당이나 까오까이당 이렇게 우세를 보이고 있고, 남부 지역만 지금 현재 정부 여당 쪽으로 기울고 있고요. 참 방콕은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백 퍼센트가 까오크라이당 쪽으로 그렇게 기울고 있습니다. 그만큼 방콕이 아무래도 교육 수준이 좀 높고요. 젊은 층들이 좀 많이 사는 곳이죠. 밤 열한 시쯤 되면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밤 열한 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요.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자, 지금 현재 개표는 오십삼 퍼센트 진행이 되었는데 여기는 지역구입니다. 여기는 말하자면은 우리말로 하면 비례 정도라고 봐야 되겠죠. 역시 두 당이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탁신 딸이 이끄는 퍼타이당은요, 지역구는 백십오죠. 여기 까오끄라이가 지역구는 백십오지만은 지금 현재 표를 따가 약 오십삼만 이상을 받았고 여기는 사십육만 정도를 받았어요. 네, 그래서 아, 지역구는 지금 현재 동일하지만 까오까이당이 현재 백오십일 석, 그다음에 퍼타이당은 백사십육 석. 지금 현재 두 당이 이백구십칠 석인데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개표가 완료가 되게 되면은 거의 삼백십 석 내외로 두 당이 확보를 하게 될 것이고 삼백 석 이상이라는 것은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삼백칠십육 석만 확보가 되면은 예, 총리 선출이 가능하죠. 그래서 연합을 해야 됩니다. 일단 이 두 당은 연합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이 두 당은. 그럼 이 두 당이 누구와 연합을 할 것이냐가 문제인데, 특파원들이나 이런 사람들 생각은 여기 사 위와 오 위, 사실 이게 두 개 당이 아니고 한 개 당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정부 여당이죠. 마치 우리나라 예전의 총선 때처럼 당을 두 개로 나누어 가지고서 득표를 더 받기 위한 그런 작전을 하고 했었는데 그런 비슷한 양태를 보여줍니다. 이 두 당이 합쳐서 또 육십구 석, 그래서 삼 위를 하고 있는 품짜이 타이 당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 당하고 지금 여당과 같이 손을 잡겠지 않냐 하는 말이 있지만은 사실상은 까오까이당의 성격을 봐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쨌든 제일 당으로서는 지금 현재 유력합니다. 까오까이당, 진보당입니다. 앞으로 이제 일 당과 이 당이 된다 하더라도 과연 어떻게 연합정부를 구성할 것이냐 하는 것이 관심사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집권 여당인 군부 쪽에서 물러나게 되면은 과연 군부가 어떤 자세를 취할 것인가, 이런 것도 하나의 관심거리가 될 겁니다. 태국은 이제 새로운 정부를 구성하는 쪽으로 기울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선거 결과가 이렇습니다. 까오끌라이당, 저는 나아갈 진짜에다가 그런 보자를 써서 진보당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요. 태국어로 까오는 걸음을 의미합니다. 끌라이는 멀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직역하자면 먼 걸음. 어떤 한국 뉴스에서는 전진당, 어떤 곳은 미래개혁당 이렇게 표현하더군요. 하지만 까오클라이 진보당이 하원 총선에서 백오십이 석을 확보, 제일 당이 되었습니다. 탁신의 막내딸이 이끄는 푸어타이당, 태국을 위한 당이죠. 여기까지 합쳐서 두 당이 백구십이 석, 다른 군소 정당들을 규합해서 현재 삼백십삼 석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삼백칠십육 석, 모두 삼백칠십육 석을 확보하여야 나욕 라타몬트리 총리입니다. 총리로서 새 정부 구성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죠. 총선에서 오렌지색 물결을 만들면서 젊은 유권자층의 마음을 압도적으로 사로잡아 제일 당이 되었지만 피타, 쿤피타 앞으로 총리가 되기까지는 쉽지 않은 행보가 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서워라고 하는 상원 이백오십 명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군부가 임명한 이백오십 명 중에 과연 얼마나 까오클라이 진보당에 손을 들어줄 것이냐. 현재 프라윳 정권에서 임명한 사람들이라 야당인 진보당의 손을 보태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현재 열다섯 명, 열다섯 명의 상원의원들이 까오클라이당에 협력하기로 의사표시를 하였습니다. 상원 중에도 그나마 민심을 저버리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일 테죠. 아직 의사표시를 하지 않고 있는 이백이십오 명의 상원들, 이들에게 태국 국민들이 피켓 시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워 떵팡시양 콩바차초 이렇게 말입니다. 상원들은 국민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렌지색 당을 이끌고 있는 젊은 마흔두 살의 지도자 피타, 쿤 피타는 논타부리, 촌부리, 라용 등등 자기 당을 선택해준 유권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한다면서 지역 순회를 하였습니다. 이게 말입니다. 단순한 감사 인사를 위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았다는 거죠. 라이언의 시각으로 기득권층을 향한 일종의 압박용으로도 보였습니다. 국민들이 이렇게 우리를 지지하고 있다. 이 함성을 너희들이 무시하게 되면 큰 저항에 부닥칠 것이다. 이런 원의 시위를 하는 것처럼도 보였습니다. 피타에 대한 총리 선출을 막기 위한 기득권층의 몸부림, 몸부림이 그만큼 거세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미디어 매체에 대한 정치인 지분을 금지하고 있는 태국법을 이용해서 오래전 피타가 지분을 가졌다는 이유로 견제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총리 안 된다고. 그것뿐만이 아니네요. 심지어는 진보당이 제일 당으로 올라서는데 많은 역할을 한 팬클럽 같은 지지층에서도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삼백칠십육 석을 확보하기 위하여 얼마 전에 두 명의 하원을 가진 당과 손을 잡으려고 하니까 팬클럽에서 반대하고 나온 겁니다. 저 당이랑 손잡으면 우리가 떠나겠다 이렇게 말입니다.
육십삼 석 그 이상을 더 확보를 하여야 총리로서 새 정부를 구성할 수 있는 쿵피타. 태국 뉴스를 볼 때마다 이 젊은 정치인의 고민이 깊어가고 있는 걸 느끼게 해주는 게 작금의 태국 정치 현실입니다. 과연 피타는 총리가 되고 새 정부를 구성할 수 있을까요? 까오클라이 당에서 연정으로 새 정부를 구성하더라도 태국의 미래가 그렇게 단순하게 새롭게 변화하지는 않을 겁니다. 만큼 태국 기득권층은 아주 두터운 계급을 형성하고 있는 게 태국의 현실이기도 하니까요. 어떤 나라이든지 개혁 정치인 몇 명만으로 기존 사회를 변혁시킨 경우 사실상 보지 못하고 했고, 또 사실상 새로이 부상한 지도자인 피타 역시 태국에서는 기득권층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부자이면서 전 와이프는 연예인에 이혼했죠.
어? 어?
가질 건 다 가진 사람입니다. 하지만 피타가 총리가 되지 못하고 새 정부 구성이 좌절되어 버린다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태국은 지금보다 더 깊은 혼란으로 빠질 위험도 아주 높습니다. 변화와 개혁을 바라는 태국의 젊은 시민들, 이 젊은 시민들이 가만히 두고 보지는 않을 것이 물 보듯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라이언이었습니다.